안녕하세요. 판율이 변호사 구독자 여러분. 오늘은 아주 귀한 손님 모셨습니다. 저의 오랜 지인이신 지에스안과의 권영아 안과 원장님 모셨습니다. 반갑습니다. 소개 먼저 한번 부탁드리겠어요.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지에스안과에 근무하고 있는 권영아입니다. 우리 대표님은 만난 지 한, 제 기억에 한 십오 년 된 것 같아요.
저희 둘 다 미혼이었어요, 그때.
네네. 그때 결혼 전에.
<laughs> 네, 맞아요.
<laughs>
여기는 의사 부부시고요. 저는 또 이제 법조인 부부인데 오늘 어, 의사 부부 대표로서 <laughs> 권영아 원장님 모시고 저는 또 법조인 부부 대표로서 이제 법조인 부부 생활이 어떤지 의사 부부의 생활이 어떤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아들이 있는데 안과 의사 혹시 한다고 하던가요?
네. 하고 싶어하는 하나도 있고, 네, 네.
둘 중에. 네.
하나는 뭐 다른 쪽에 또 관심이 있고.
음.
대표님 아들은 네, 네.
우리 아들은 그냥 오로지 게임만 하고 싶어하는 거예요.
아, 진짜요?
<laughs> 언니가 만약에 의사를 한다고 하면 어, 시키겠다라는 생각이 있으세요?
<laughs> 네. 네네. 저는 그 질문에 약간 어떤 생각이 들었냐면은 의사 하고 싶으면은 해!
음. 음.
라고는 아들한테 하고 딸한테는 안 하고 싶어요.
음. 어, 그건 왜요?
네, 너무 재밌고 젊은 청춘을 병원과 도서관에서 보내는 게 조금 슬프더라고요, 어쩔 땐.
아, 이제 저희 언니들도 다, 네, 다 의사인데 우리 언니가 시험 기간에 잘 안 들어오더라고요.
맞아요. 언니들이 다 의사잖아요.
그래서 저도 이제 법대를 다니고 있으니까 아, 그럼 나도 언니가 공부할 때 따라와서 언니 의대 도서관에서 공부를 해야겠다 해서 저희가 그때 반포에 살 때여가지고 언니를 따라 막 갔어요.
네, 네, 네,
언니 맨날 밤새니까. 그래서 갔더니 교실에서 이렇게 쭉 있는 데서 공부를 하더라고요.
네, 네, 네,
그래서 전 자리를 잡고 공부를 막 했어요.
네, 네,
언니도 처음에 하더라고요. 근데 삼십 분쯤 지났는데 언니가 없어요.
네, 어디 갔어요?
오겠지라고 했는데 세 시간이 지나도 안 들어와요.
어디 갔어요?
나가봤더니 휴게실에서 다섯 시간 동안 라면을 먹으면서 친구들이랑 놀고 있는 거예요. 제 친구가 이제 강남에서만 부모님이 가입을 해서 자식들을 이제 하는 결혼정보업체를 운영을 하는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아, 네네,
자기가 다 물어봤는데 의사 부부들은 자기 자식한테 다 의사를 시키려고 한대요.
네,
근데 법조인 <laughs> 부부들은 다 자기 자식한테 법조인 안 시키려고 한다는 얘기를 들었어요.
네네. 어, 헉, 진짜요? 네네.
제 주변의 법조인들 보면 또 법조인 시키겠다고 하는 사람들이 사실 별로 없는 것 같아요.
헉, 왜 그럴까요?
저도 그건 잘 모르겠어요.
<laughs> 네네.
<laughs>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어릴 때부터 자기 아빠를 보면서 저 직업을 하고 싶었대요. 그래서 우리 남편은 시아버지랑 같은 직업을 이 대째 이어서 하고 있는데 우리 남편 같은 경우에는 아, 우리 아들이 삼 대째 이어서 한다고 하면 괜찮다고 할 것 같아요.
어어. 네네. 네. 음, 음, 네네. 네네.
의사부부 어때요? 집에서 아무래도 일 얘기하죠.
집에서도 하고 카톡으로도 시시, 시시각각으로 하고.
집에서도 <laughs> 카톡으로.
왜냐면은 같은 과이고 그다음에 전공은 좀 다르지만 다른 누군가에게 얘기하기는 조금 그렇고 질문할 때 너무 사소한 질문인 것 같기도 해서 뭐 하기는 어렵고 그런 거를 이제 남편한테 하기가 너무 편하니까 남편이랑 저랑 이제 실시간으로 카톡하고 막 일하는데 막 전화해서 막 물어보고 되게 도움이 되고 심적으로도 굉장히 안정적이고 그런 면에서는 되게 좋아요.
아, 맞아요. 음. 아, 맞아요. 음. 아, 맞아요. 음, 맞아요. 예. 예.
자녀를 의사를 시킬 것인가. 그래서 저는 질문에 대한 답이 다른 대답인데 공부 잘하면 시키는 거고요.
음, 음.
못하면 안 시키는 거예요. <laughs> 저희 친정 아버지도 안과 의사세요.
맞아요.
저도 이렇게 어릴 때 크면서 저희 아버지가 안과 의사시고 하는데 이제 직업군이 맨날 집에서 보는 게 그거잖아요.
음. 아, 다.
그래서 아, 당연히 나도 의사가 돼야 되겠구나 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요.
아, 당연히.
나중에 이제 과를 선택할 때도 보니까 치명적이지 않은 그런 과를 또 선택하다 보니까 안과를 선택하게 됐어요.
아, 예, 예. 예, 예, 네.
어.
그런 게 있네요. 이게 이 대째 이제 안과 의사를 하고 계시고, 저희 남편 같은 경우에도 되게 시아버지랑 동일한 직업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택해서 만족도 높고 이런 게 좀 있는 것 같아요.
예, 예. 네, 맞아요. 네네. 아무 생각 없이, 예, 예. 사고가 좁고 그럴 수도 있어요.
사고가 좋고.
<laughs> 그러니까 뭔가 챌린지해서 다른 걸 할 수도 있는데 내가 할 수 있는 게 쉽지 않을까?
네. 네. 아, 어릴 때부터 보고 자란 게 아무래도.
예, 아무래도 영향이 좀 큰 것 같아요. 제 동기 중에는 아버지가 의사, 어머니가 의사인 친구들 진짜 많아요.
네. 그쵸.
그래서 보면은 또 아버지, 어머니한테 조언 얻고 형제 자매들 다 의사인 집들도 많고 그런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진짜 많아요.